안녕하세요. 예성다육의 김코스모스입니다. 오늘도 저희 집 아이들 묵은둥이들 묵은둥이들 좀 몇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이렇게 저희 집 배합토 배합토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요 배합토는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그 노하우로다가 해서 배합을 해서 파는 거예요. 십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 만 오천 원씩입니다. 여기 빈자리는 목초액이에요. 목초액. 목초액까지 혼합해서 보내드려요. 오늘은요, 요 아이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보시면 더스티로즈. 요 아이 색감 지금 좀 어둡게 나오는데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찐 보라색인데 너무 예뻐요. 뉴애네 진주 아시죠? 뉴애네 진주하고 비슷한 그런 색감이에요. 요 아이 더스티로즈 오천 원. 그리고 저희 아직까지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어요. 묵은둥이. 요 아이는 모닝듀. 모닝듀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요 아이는 보시면 모닝듀 자연군생 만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줄리아나. 줄리아나 만 원이에요. 만 원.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색감이 정말 예뻐졌어요. 이제 가을이라서 다 예뻐요. 근데 요 아이는 이렇게 철화, 철화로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키가 컸어요. 이거 꽃대인 줄 알았어요. 제가 꽃대인 줄 알았는데 꽃대도 아니고 이렇게 철화로 됐답니다. 요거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연꽃마리아. 연꽃마리아 요 아이는 사두군생이고요. 요거는 이두, 요, 요 아이는 삼두. 다 똑같아요. 삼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디씨하고 있어요. 뭐, 요 아이들은 철화예요. 골든 브릿지 대품이에요. 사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디씨합니다. 요 아이는 원종해보니 요렇게 이두 예쁘죠? 라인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 삼만 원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슈가 파우더예요. 슈가 파우더 이렇게 자구도 달려 있고요. 색감도 예쁘게 물들었어요. 슈가 파우더 요건 이만 원. 슈가 파우더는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제스타, 요 아이는 철화에서 지금 풀리고 있는 중이에요. 거의 다 풀렸어요. 지금 여기 요런 데 조금씩 남긴 남았는데 얼굴이 몇 개인지 셀 수도 없습니다. 마제스타 삼만 육천 원. 그리고 요 아이는 마제스타 삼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 요런 거는 만 삼천 원씩이에요. 요 아이도 얼굴 수는 굉장히 많아요. 또 다음은 미싱유. 요 아이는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예요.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맑고 분도 있고, 요 아이는 살구빛이에요. 이렇게 살구빛 예쁘죠? 다음은 이렇게 모히또. 모히또는 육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 사이즈도 좋고 굉장히 좋아요. 요거 뭐 이십 퍼센트 디씨하면 얼마 안 하죠. 다음은 요 아이예요. 요 아이가 에케문스톤 이 두짜리 팔천 원입니다. 에케문스톤. 다음은 멀로. 멀로 요 이 두, 이 두짜리 팔천 원이에요. 멀로 요 아이는 작아도 굉장히 다져진 아이예요. 네. 이 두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연봉. 연봉 금종자 요 아이는 사천 원. 보이시죠? 사천 원. 요렇게 금이 요렇게 나오기도 해요. 키우시다 보면. 연봉 군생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연봉 금. 요 아이는 저희가 요 아이도 군생인데 오천 원씩 팔았어요. 근데 요 아이도 사천 원에 드릴게요. 사천 원. 연봉하고 똑같이 연봉금도 연봉도 사천 원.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벨리타. 요 아이도 색감이 빨갛게 물들어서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어제 물을 줬더니 좀 빠졌어요. 오천 원씩입니다. 요 레드벨리타 오천 원. 그리고 다음은 스와베 오렌스.
스와베 오렌스, 스와베 오렌스가 요렇게 예쁘게 다져지고 물이 들어요. 요 아이가 지금 색이 좀 연하게 나오는데 더 진한 핑크빛이랍니다. 요거는 화분값까지 요렇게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지금 육천 원씩. 이렇게 얘도 지금 요 아이, 요 자구는 지금 많이 다져졌어요. 이두짜리도 있고 외두짜리도 있고 이래요. 수아베 오렌스 육천 원씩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다음은 덕양갈매기. 이거 작년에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요게 색감이 이뻐서 잘 나가더라고요. 요 아이는 염작가예요. 염작가인데 이렇게 금이라고도 해요. 요거 염자 금이라고도 하고 뭐 덕양갈매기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덕양갈매기로 팔고 있습니다. 오천 원이에요. 덕양갈매기 오천 원. 그리고 다음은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거는 지금 삼 두예요. 이렇게 목대도 좋아요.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그리고 요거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철화. 보시면 이렇게 철화예요. 예쁘죠? 보시면 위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다음은 파랑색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 만 천 원. 파랑새가 지금 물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핑크색으로 되고 있죠. 요, 요렇게 물이 들어요. 점점 물이 들어서 요게 빨강새가 되려는지는 모르겠어요. 열심히 물 들여 볼게요. 그리고 다음은 블랙퀸. 요거는 저희가 블랙퀸, 블랙퀸이 국민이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묵은둥이에요. 육천 원. 묵은둥이라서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치와와 근무지 군생. 얘네들은 자연군생이에요. 다 치와와 근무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사 두짜리도 있어요. 요거는 지금 외두네요. 요렇게 두 아이는 외두고 이렇게 군생이 좋은 거 먼저 보내드려요. 주문하시면. 치와와 근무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랑새 요거는 사천 원. 저희가 육천 원짜리 대품 파랑새도 있어요. 요거는 레드콘.
이렇게 예쁘죠? 레드콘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군생도 있어요. 이 두짜리. 그리고 다음은 원종 콜로라타. 이 아이는 대품이에요. 사천 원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이렇게 예쁘게 물들죠? 사천 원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그리고 다음은 세쿤, 세쿤다 바이네이시. 이 아이도 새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저번에 조금 빨개졌었는데 어제 물 져가지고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기 철화. 어, 여기 이름표. 요거는 원종 콜로라타 철화예요. 원종 콜로라타 철화인데 지금 이름표가 어디로 갔어요. 원종 콜로라타 철화. 요거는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대품이에요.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예쁘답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는 팔천 원짜리도 있어요. 저희요. 갖고 싶으신 분은 팔천 원짜리로 주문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블러드파 구천 원이에요. 이렇게 가운데 까맣게 물이 들어요. 흑장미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요거는 좀 창 느낌도 있어요. 창 느낌도 있고, 근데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까맣게 물들어요. 보시면 요렇게. 요것도 은근히 매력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질라타 만원 군생. 아질라타 군생 만원. 그리고 잠시 요 아이는 트레비. 트레비 군생 육천 원입니다. 트레비. 그리고 원종복랑금. 원종복랑금 요 아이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 자구도 많아요. 오천 원씩. 여기서 이십 퍼센트 세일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천 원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잘 안 죽어요, 여름에도. 그리고 다음은 휴밀리스 자연군생입니다. 대품 굉장히 커요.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만 원씩입니다. 이만 원, 이만 육천 원이네요. 이만 육천 원. 이렇게 자연군생 너무 예뻐요. 보시면 얼굴수도 많고 여기도 이렇게 나오네. 얼굴 이렇게 나오고 있죠. 빼꼼히 내밀고 있네요. 다음은 이 아이.
이름을 다 알고 있다가도 막상 영상 찍으면 잘 생각이 안 나요. 파키포리아. 요 아이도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랍니다. 만 이천 원. 요 아이는 두들이에요. 겨울에 잘 자라는 아이디어. 예쁘게 색감도 예쁘게 내주고 동형 아이라서 예쁜, 겨울에 예쁜 아이. 제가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 자꾸 버벅거리고 있네요. 요 아이는 자이언트 핑크 구천 원. 이렇게 구천 원씩입니다. 자이언트 핑크. 그리고 카탈리나 마리아 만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제가 이 아이 진짜 그 물든 모습에 반해서 저희 밴드에 들어 계시는 분들은 그 밴드 그 바탕 사진이 요 카탈리나 마리아예요. 진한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정말 환상적이고 이쁘거든요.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점점 물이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은 희성. 희성 군생. 이 아이는 삼천 원씩이에요. 희성. 이렇게 이제 끝이 빨개지고 있죠. 이 아이는 이렇게 혼자만 꽃이 이렇게 잔뜩 폈어요. 굉장히 꽃이 많이 폈죠. 이거 꽃 핀 지가 지금 꽤 오래됐거든요. 일주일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아직도 안 지고 이렇게 하얗게 예쁘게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뒤로 다 자빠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뒤로 다 자빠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또 자구가 나와요. 신기해요, 이거는. 이렇게 꽃도 혼자 이렇게 예쁘게 피고, 여기는 하나도 안 폈는데. 그리고 다음은 금사왕. 이 아이는 털이 이렇게 보송보송 있고요. 꽃이 예뻐요. 부용꽃처럼 그렇게 피는데 굉장히 꽃이 예쁜 아이랍니다. 금사황. 이 아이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털이 보송보송해서 예뻐요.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키스미. 이 아이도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거든요. 요 키스미 어제 물 줬더니 이렇게 물방울이 있어요. 요거는 만 구천 원, 이십 퍼센트 디씨예요. 다음은 돌기 난봉옥 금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어, 자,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고요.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청난봉옥이에요. 돌기 청난봉옥. 이렇게 보시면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쪽에도 그렇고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 요 아이는 라인이 너무 예뻐요. 좀 특이한데요, 요거는. 그리고 다음은 화이트 팜. 화이트 팜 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이렇게 다져졌어요. 요 아이는 삼 두, 사 두 이렇게 돼 있어요. 만 구천 원. 보이시죠? 만 구천 원. 화이트 팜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벤바디스. 벤바디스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얼굴 굉장히 많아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만 삼천 원 벤바디스. 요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 여기도 있고요. 또 다음은 화이트 그리니. 요 아이도 동형아이죠? 이제 겨울에 예뻐지고 봄에 분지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빨갛게 이제 가에 있는 아이들부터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요런 건 오천 원씩이에요. 다. 아니 육천 원. 요런 아이들은 다 육천 원씩입니다. 육천 원. 주문하시면 육천 원짜리 주문하시면 얼굴수 많고 목대도 다 좋아요. 이렇게 보이시면 보이시죠? 목대도 다 좋아요. 다 한 몸이고요. 좋은 거부터 차례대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다음은 만 원짜리예요. 이렇게 만 원씩입니다. 머릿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니까 요 아이는 만 원이에요. 가격대별로 있으니까 원하시는 가격대를 말씀하시면 돼요. 요거는 삼만 원씩. 얘는 사십 두도 넘어요. 한 오십 두 되는 것 같아요. 삼만 원짜리는. 그리고 다음은 천여검. 이것도 빨갛게 물드는 거라 이렇게 지금 물들기 시작했어요. 천여검 이만 구천 원. 예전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이거 엄청 비쌌던 아이예요. 지금 많이 가격이 저렴해졌어요. 오만 원 이상 갔던 아이거든요. 이만 구천 원에서 디씨해드려요. 다음은 칼시콜라. 칼시콜라 군생이에요. 이렇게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뭐 이래요. 그리고 다음은 파키피더. 이렇게 외도는 만 오천 원이에요. 요것도 묵은둥이에요. 제가 작은 거 사서 이 년을 키운 아이예요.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요 화리노사가 하나 여기 있네요. 화리노사 이만 구천 원. 목대가 이렇게 보세요. 꿀벅지예요. 자연, 자연군생. 이건 이만 구천 원. 요것도 빨갛게 물들어요.
그리고 얘는 요렇게 자구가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두짜리는 이 두짜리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 두짜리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사 두는 오만 원이에요. 사 두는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색감 예쁘죠? 당인. 당인은 요렇게 군생이에요. 거의 군생이고 머릿수 많은 아이들부터 차례로 보내드려요. 주문하시는 순서대로 이렇게 군생이에요. 여기도 이쪽에 이렇게 있죠. 요거는 육천 원입니다. 당인 육천 원. 색감 너무 이쁘죠? 삼천 원짜리 사라히메. 색감이 이렇게 이뻐져요. 이게 더 이뻐질 거예요. 사라히메 삼천 원. 크리스탈 로즈 삼천 원. 라인 예쁘죠, 색감. 요즘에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다육이. 그리고 알피니스 그레이. 이건 오천 원이에요. 다 군생이에요. 요 아이도 자연군생. 알피니스 그레이 오천 원. 요 아이도 빨갛게 물들어요. 그리고 다음은 샬몬. 샬몬은 삼천 원. 어, 예쁘죠? 요거 합식하면 굉장히 예뻐요. 원래 삼천 원짜리는 세일을 안 해야 되는 건데 저희가 삼천 원짜리부터 디씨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요 아이 샬몬도 이십 퍼센트 디씨 해드려요. 다음은 휴밀리스. 얘는 자구, 아니 여기 자구가 세상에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어요. 와, 휴밀리스 사천 원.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원종복랑 금. 요거는 삼천 원짜리예요. 이렇게 다 군생이에요. 어, 어, 요거 하나 남았네요. 루돌프. 다 나가고 하나 남았어요. 요것도 빨갛게 물들면 정말 환상이에요. 이거 루돌프 육천 원. 이두예요. 그리고 춥스. 춥스 오천 원. 얘도 군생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자연군생 이두. 요것도 이두 자연군생. 요것도 이제 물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들면 예쁘죠. 다음은 라울. 예쁘죠? 요 아이는 색감이 좀 비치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비치색 같은 그런 색에 이렇게 코가 지금 빨개졌어요. 너무 귀엽고 예쁘죠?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근데 이게 포장하는 게, 포장하는 게 이게 걱정이에요. 이렇게 예쁘고, 아, 너무 사랑스러워요. 색감이. 세상에 너무 예쁘다. 요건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씩. 여기서 디씨 하시면 천이백 원 빠져요. 그리고 C 플러스, C 플러스도 색감 물들면 예쁜 아이예요. 예, 지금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는데 군생입니다. 이것도 이만 오천 원. C 플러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요거 섭세실리금 요 아이 두, 지금 두 개 남았어요. 오천 원. 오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원종 모건뷰티. 요 아이는 이제 봄에 꽃 피면, 꽃 핀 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다 지금 이게 한 몸이 아니라 군생이라서 다 지금 작년에 얘를 갖다 놓은 거라서요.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다. 그러면 여기 자구 하나하나에서 꽃이 거의 피거든요. 안 피는 게 별로 없어요. 잘 키우시면. 근데 하나하나 다 꽃이 피면 굉장하겠죠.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많이 나왔어요, 얘네들이. 요거는 원종 모건뷰티 사천 원입니다. 지금 이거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얼굴 하나짜리 사천 원이거든요. 외두짜리 사천 원인데 지금 이거 군생인데 그냥 사천 원에 디씨에서 거기서 디씨까지 해드려요. 다음은 핑크스텔라. 요것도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다 나가고. 요것도 지금 물들은 거를 어제 물 줬더니 이렇게 빠졌네요. 이것도 자연군생입니다. 핑크스텔라 팔천 원. 그리고 크라슐라 속 콤프토니. 크라슐라 속이에요. 얘는 크라슐라 속 콤프토니. 요 아이는 꽃이 잘 자란 노란 꽃이 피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정말로 베란다에 조금 큰 거 하나만 있으면 베란다 전체가 향이 확 나는 아이예요. 향이 너무 좋아요. 꽃이 한참 동안 그래도 피고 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 애거든요. 이게 크라슐라 속 콤프토니는 꽃이 한 번 폈다 지고 마는 게 아니고 선인장처럼 그렇게 안 하고 지고 또 피고 그리고 한참 동안 펴요. 그래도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길어졌어요. 여름에 삼천 원씩입니다. 삼천 원. 여기 몇 아이 있어요. 이 두도 있고 삼 두도 있고. 그리고 환엽 로망 지금 두 개 남았어요. 요거 만 원씩. 환엽 로망 만 원씩. 물들면 다 이뻐요. 얘도 지금 물이 많이 빠졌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예쁘다. 그쵸? 이거 디씨 해드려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요 아이는 미인 종류예요. 올리카테 카바나라고. 얘 원래 굉장히 귀하고 비싼 아이거든요. 이거. 요게 잘 키워서 다져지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색감도 예쁘고 키우기도 편하고. 구천 원. 이거 이렇게 다 군생이에요. 이거 포장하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주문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포장해 드릴게요. 어, 요건 너무 이뻐요. 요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요. 구천 원. 이렇게 통통한 게 너무 예쁘네요. 다음은 요 아이 페리도트. 이렇게 요 아이도 굉장히 저렴해졌어요. 요, 요 정도면 몇만 원 갔던 아이거든요. 근데 구천 원. 여기서 디씨까지 해드려요. 이십 퍼센트. 페리도트 구천 원. 그리고 요거 애심 딱 하나 남았네요. 애심. 요거는 삼천 원이에요. 하나 남았어요. 사과마리아. 아니, 사과마리아가 아니라 애플민. 이렇게 말이 헛나오네요. 요것도 이렇게 코끝이 빨갛게 물들었어요. 요것도 삼천 원. 자연군생이에요. 굉장히 예쁜데 이거 다 나가고 지금 다섯 개 남았나 봐요. 예쁘죠? 이렇게 코끝이 지금 물들기 시작해서 이제 물들면 빨갛게 물들어요. 이게 애플민이라는 게 이름에, 다육이는 이름에 다 거의 그 색감이 다 나와요. 독일 샴페인. 와인 삼천 원이에요. 독일 샴페인은 이렇게 매력적으로 물드는 아이죠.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참 신기해요. 물드는 거 보면. 독일 샴페인은 어떻게 이렇게 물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독일 샴페인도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염자. 어, 이거 너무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요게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게 요렇게 색깔이 물들어서 너무 예뻐요. 요것도 삼천 원이에요. 요렇게 꽤 큰데 삼천 원입니다. 요것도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염자 삼천 원짜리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목대가 길어 가지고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염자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흑계리 군생 대품이에요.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다 요래요. 삼 두 다 이렇게 이 두 삼 두인데 요거는 이 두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금으로 이렇게 변이가 왔어요. 입장이 맨 밑에 입장 요거 보이시죠? 금으로 변이가 왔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자구가 이 두 만 이천 원짜리네요. 요거는. 근데 만 이천 원짜리고 이렇게 보시면 다 만 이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만 이천 원 이십 퍼센트 디씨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이렇게 꽃피는 염자가 대품이 있어요. 작년에 이 아이들이 꽃이 다 폈었는데 올해는 모르겠네요. 잘 펴줄지. 요거는 택배가 불가해요. 사만 이천 원에 디씨를 해드리는데 요 가격에서 디씨 해드리는데 택배를 이거 택배 보내면 부러질 것 같아서 부러져도 괜찮다 보내달라 하시는 분은 며칠 뽑아서 말렸다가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꽃피는 염자 사만 이천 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